수능완성 십오 강 문장 삽입 이 번 들어가도록 하자. 자, 이 문장 삽입, 그러니까 문장 넣기 문제도 사실 단서를 이용해 가지고 찾는 거야. 자, 그래서 단서는 선생님이 이렇게 파란색으로 표시를 해놨고, 그 다음에 이 글에 있어서의 어떤 핵심적인 내용은 이렇게 주황색으로 표시를 해놨다. 자, 그럼 거기에 조금 집중하면서 보도록 하고 일단 시작을 하자. 문제 풀 때는 어디서부터 푼다? 첫 번째 문장을 당연히 읽어야 돼. 첫 번째 문장을 읽으면서 어떤 이 글의 어떤 방향 또는 소재를 우리가 예측할 수 있는 거거든. 자, with regular practice. 정기적인 어떤 연습과 그리고 인내를 가지고 인내가 있으면 어, 시간이 걸쳐서 당신이 어, make substantial progress, 상당한 진전을 어, 만들어낼 것입니다. 요가에서. 아, 소재가 요가인가 보네. 그러니까 요가에 있어가지고 너가 꾸준하게 연습하고 인내를 가지고 계속해서 연습을 하면 어, 큰 진전을 이룰 거다, 이런 내용이야. 자, 그러면서 이제 첫 번째 문장을 읽었으면 주어진 이제 문장을 읽어야 돼. Slumping은, 자, 그런데 밑에 원래 일반적으로 이제 슬럼프, 부진 뭐 이런 뜻으로 쓰이는데 이게 자세에 쓰이면 여기 나와 있지. 슬럼프, 구부정한 자세를 취하다 이런 뜻이야. 그래서 여기서는 그 뜻이야. Slumping, 구부정한 자세를 취하는 것이 어, 야기시킬 수 있습니다. 오형식이네. 그 배가 to protrude, 툭 튀어나오도록 야기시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자, 이 배가 튀어나온다는 이것은 뜻합니다. 뭐를? When you learn, 네가 배울 때 어떻게 적절하게 서 있는지를, 서 있는 방법을 배울 때 it can look, 그것이 보일 수 있다라는 것. 마치 뭐처럼? You've suddenly lost five pounds. 너가 갑자기 오 파운드를 잃어버린 것처럼. 그러니까 오 파운드나 갑자기 뺀 것처럼 보일 수 있다는 것을 뜻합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야? 자세를 똑바로 이제 교정을 했더니 갑자기 살을 오 파운드나 뺀 것처럼 보일 수 있다는 거야. 지금 이게 주어진 내용이었어. 자, 그러면 이런 내용을 보면서 우리가 좀 유추를 할 수 있어야 돼. 아, 이 글은 지금 뭐에 관련해서 주변에서 얘기가 나올까? 자세를 똑바로 했을 때 살이 빠지는 것처럼 보인다는 어떤 내용이 분명히 앞뒤에 있어야 될 거야. 앞이든 뒤든 어떤 식으로든 나와야 될 거야. 자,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하자. 자, 그래서 while improving, 어, 자세를 향상시키는 것이, 개선하는 것이 takes work, 일을 필요로 한다. 이것은 노력이 필요한 반면에 그 결과, 그 결과가 바로 뭐지? pain relief, 좀 고통을 덜어주고 향상된 건강, 그리고 향상된 외모와 같은 그 결과가 can be far-reaching, 아주 광범위할 수 있습니다. 아주 엄청날 수 있다 이 얘기야. 그 효과가 아주 좋을 수 있다 이 뜻이다. 자, 그러면서 one unexpected bonus, 하나의 기대치 못한 보너스는 즉각적인 체중 감소 효과입니다. 뭐에? 좋은 자세. 어라?
이거 체중 감소 얘기 나왔네. 체중 감소. 좋은 자세의 체중 감소 효과다. 자, 지금 우리가 찾는 게 체중 감소에 관련된 거를 찾아야 되잖아. 그래 놓고 잘 봐봐. In addition, 게다가가 나왔어. 이것도 단서지. 게다가라고 하는 거는 이제 열거잖아. 그럼 그 뒤에 내용을 볼까? 좋은 자세는 can give you, 당신에게 감정적인 어떤 상승. 그러니까 감정적으로 기분이 좋아지는 그러한 감정적인 정서의 상승을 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the way, 네가 너의 몸을 딱 붙잡는 방식, 그 얘기는 너의 몸을 유지하는 방식이 그 방식, 너가 느끼는 방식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그리고 반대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기서 반대도 마찬가지라는 것은 너가 느끼는 방식이 너가 너 몸을 유지하는 방식에도 영향을 주기 때문에 바로 이 얘기가 되겠지. 자, 그러면 잘 보자. 게다가라고 해가지고 지금 여기서 나오는 거는 몸무게에 대한 얘기니? 이거는 몸무게에 대한 얘기가 아니야. 감정적으로 어떤 기분에 어떤 정서적인 상승을 줄 수 있다라는 얘기니까 지금 체중 얘기는 무슨 얘기였어? 바로 위에 나왔지. 그러면 이제 삼 번에 들어가야 되는 거야. 삼 번에 체중 감소 효과를 효과가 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구체적인 이야기 여기 쫙 들어간 거야. 그래놓고 in addition 해가지고 또 무슨 얘기가 나온 거지? 이제 좋은 자세의 또 다른 효과. 그 효과는 뭐야? 어떤 정서적인, 감정적인 기분의 상승. 이거를 언급하고 있는 거라고 하겠지. 자, 그러면서 계속 들어갈게. 사람들, 어떤 사람들? Carry themselves. 그들 자신을 carry, 이동시키는 사람들이야. 어떻게? 좋은 일직선 자세를 가지고. 이 얘기는 좋은 일직선 자세를 자기 자신에게 어, 실행하는 그러한 사람들은 seem confident, 자신감이 있어 보이고 아주 우아해 보입니다. 자, 콤마 while은 반면에야. 반면에 사람들, 어떤 사람들? 관계사네. 그런데 그 사람들의 자세는 reflect, 어떤 신체적인 침체 또는 부진을 반영하는 좀 우중충한 그런 자세를 가진 사람들은 종종 보입니다. 뭐처럼? 정신적인 어떤 부진, 침체를 또한 어, 이 겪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는 거야. 정신적인 침체에 있는 것처럼 보인다는 거지. 그래서 이때까지 언급한 이 얘기 요약이지. 이건 어떻게 보면 부연이라고 볼 수 있어. 이러한 관계, 우리의 신체적인 자세와 우리의 어떤 정서적인, 감정적인 상태 사이의 이러한 관계가 강화시킵니다. 어떤 요가의 지혜를. 해놓고 이거는 동격, 추상명사, 보충절이야. 어떤 지혜지? 모든 것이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그러한 요가의 지혜를 강화시킵니다. 이렇게 마무리가 된다고 하겠다. 자, 그래서 뭐 이 사실 문장 넣기 같은 경우도 순서와 마찬가지로 선생님이 아까 언급했다시피 단서를 이용해서 찾는 거였어. 그래서 문제 제일 첫 번째 문장을 딱 읽으면서 방향을 잡아야지. 이 방향은 뭐였지? 요가에 있어가지고 어떤 적절한 훌륭하고 자세가 음, 좋은 상당한 진보를 가져다 준다. 그러면서 이제 구체적인 얘기가 들어가는데 여기 딱 주어진 문장 단서로 보이는 게 바로 in addition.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주어진 문장을 읽어야 되는데 여기서는 이제 어떤 내용적인 단서였지. 그 내용적인 단서가 어, 살을 빼는 거였어. 그럼 우리는 유추를 해야 되는 거야. 아, 이 글 앞뒤에 아마 살을 빼는 것과 관련된 얘기가 나와야 되는데 그 살 빼는 얘기가 어디 나왔어? 바로 여기 나온 거지. 즉각적인 어떤 어, 몸무게의 감소 효과. 어? 그 얘기잖아. 그지? 그래서 이거는 사실 제너럴한 얘기로서 그거에 대한 이제 구체적인 얘기가 바로 삼 번에 들어가야 된다는 거. 이 번에 들어간다는 거는 말이 안 돼. 어, 왜냐하면 이거는 좀 더 이제 구체적인 얘기잖아. 이거는 제너럴한 얘기고. 그래서 영어 같은 경우는 제너럴한 이야기를 던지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그 구체적인 얘기가 들어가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어, 이 번은 절대 될 수 없다는 어, 그런 논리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 그렇게 까다롭지는 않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하는데 일단 이 글에 있어서 핵심적인 내용은 선생님이 이렇게 주황색으로 표시해 난 이 부분이라는 거 그거 명심하면서 어, 또 다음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